이 층, 이 층, 이 층 많다. 이 층 둘, 이 층 셋, 이 층 셋인가, 이 층 둘인가.
빨리 온다, 빨리 온다.
아웃코스 아웃코스 샀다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이차 더, 이차 더, 이차 더.
샀다 샀다.
일기 둘, 일기, 일기, 일기,
머리 어렸다.
일단
일기, 일기래, 일기래.
일기, 일기, 피 칠십, 일기 칠십, 칠십.
전화를 미안, 미안, 미안. 피칠십, 피칠십, 피칠십. 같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로리.
얘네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구독 안 하면 때릴 거야?
시작했다.
시작했다.
이겨보자.
가보자.
재미는 있겠다.
가보자. 아, 뭐야, 씨. 아, 그냥 하지.
맥바지.
롱포 하나 까볼래? 애들.
나이스. 뺐어? 뺐어, 영삼아?
나 개끝. 이층 하나 이층 하나 다운.
나 싹까지. 나 똑강이야.
나이스. 숨어있어봐.
나 A 간다.
아,
에어봐, 에어봐.
B층 둘이 말 맞춰.
머리, 머리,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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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B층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둘이 말 맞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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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프레이. 에이, 스나도 있었어. 스나도 있었어. 스나도 있었다.
알았어, 알았어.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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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쇼디 피 따길.
애들이었어, 애들.
야 반이 피 따길.
좀 나온 거 알아?
몰라, 몰라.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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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이스.
나, 나 닌자.
야, 스나, 스나, 스나.
나 피라, 나 피라. 나 뺄게.
어, 천천히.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다.
네.
아, 나 에임 벌어졌어. 씨발 그냥 렉차 쓸걸 저거.
에이, 잘 막았다, 얘.
야, 대놓고 계속 볼게, 그냥.
폭 하나 까봐, 머리 와서. 못 가나?
오케이. 깎게, 깎게.
어, 까봐, 까봐. 그냥. 다 알아줘. 좋을 것 같은데?
머리판 하나 깎게.
나 창초 빼고 빠르다.
롱플레 나갈까?
슛 봐봐, 이제. 이제 슛 봐봐, 이제 슛 봐봐.
바닥, 바닥, 하나 더, 바닥 하나 더, 하나 더.
됐다. 아, 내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이 층 몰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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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머리 스나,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삐꼬,
머리 스나.
빼나, 빼나, 빼나.
삐꼬 하나 더, 삐꼬 하나 더.
머리 스나.
슛 하나, 슛.
피 칠십, 삐뿌 칠십.
슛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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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도.
쇼트, 쇼트.
삐꼬.
야, 프레이 삐뿌야. 칠십.
쇼트렸어.
삐고 다운 삐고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야, 쇼트렸어, 쇼트렸어.
에이들, 에이들, 에이들,
에이둘.
야, 중통인, 중통인, 중통인.
에이들, 에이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중통인, 하나 중통인.
나 일 문 보고 있어, 일 문 가둬놨어.
하나 중통인. 나 머리 한 번 본다.
중통 피 따길.
어. 천천히.
빠졌다 빠졌다.
쇼스나 조심, 쇼딘스나 조심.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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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따길 가둬놨어.
쇼스나 조심해.
슈딘 필, 슈딘 필, 슈딘 필, 닌자 필, 닌자 다운.
나 머리 한 볼게. 머리 한 볼게, 머리 한 볼게.
나이스.
나이스 필, 라스트 필.
어디 하는지 몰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라마.
나이스, 나이스.
일기
어디야, 윤상아?
나 컨사이 없다.
삐포, 삐포.
폭 하나.
이번에 A 올 것 같거든? 아, 모르겠다. 일단, 일단, 그냥 빠르게 할게.
응, 돌아다녀.
돌아다닐게.
조용하면 롱폭 같은 거 까도 돼.
음.
디귿자포까지 깔끔해요. 얘 절대 안 맞아 그냥. 뭐야.
나이스!
나이스.
삐뿌, 삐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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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다.
있나 보다, 이거.
삐뿌 또 있어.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야, 개꺼퍼, 개꺼퍼, 개꺼퍼!
B층이다, B층이다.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이 차도 조심!
에어박 조심.
야, 디귿자 필, 디귿자 필, 디귿자 필.
천천히. 아, 기회 주지 마, 기회
마샤라.
이십.
주지 마, 얘들아. 기회 주지 마.
이십이야, 이십. 디귿자.
나 달방으로 갈 거야. 형 올라가지?
어, 아, 나 홀 나갈 거야, 홀 나갈 거야.
어 올라가봐.
나 삐꼬 보고 있어.
야, 이거 달방으로 오는 거 시간 안 된다, 이거.
아 안돼 안돼.
무조건 호리꺼만 볼게, 내가. 기회 주지 마.
음.
개꺼퍼가 어질렀다, 방금.
나 호리꺼 보는 중.
나 달방만 보고 있어. B 입구 아니면 무조건 이, 나이스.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일라?
일라, 일라.
야, 내 폭에, 내 폭에 스나 죽었나?
아니야, 라플 죽었어. 반이 죽었어, 반이.
아니야, 반이, 반이, 반이.
내 폭에 다 죽었어.
음.
음.
야 이 판 마샤라 반개 클리어 같이 한번 나가자.
오케이.
너 바로 앞 봐봐. 나 상거리 보게.
이거야, 나 중통 빼고 간다.
B 들어오면 내가 삼, B 입고 이상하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B 들어왔다.
삐스, 삐스, 삐스. 바닥 맞아, 바닥 맞아, 바닥 맞아.
나이스.
삐 층이다.
입구 선 안 돼. 선 안 돼. 아, B 설대, B 설대, B 설대, B 설대.
아, 클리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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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 이렇게 따, 이렇게 따.
B 설, B, B 입구, B 입구, B 입구, B 입구, B 입구.
야, 스나, 스나, 삐꾸 스나래, 천천히 기회주지 마.
까줄게, 까줄게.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 잘 막았다, 이거.
잘 막았다, 이거.
바로 헤드 까버렸다.
얘 삐층만 존나 간다.
바로 헤드 까버렸다.
나이스 마이샤리!
졸라 많이 잡았어. 졸라 많이 잡았어, 그냥.
나이스.
이라 따는데, 이라.
이라.
몰라, 몰라. 우리 일 분 해준 거 아니야?
어, 나 설대 가다가 일 문한 죽었어.
어.
이거 같이 해야겠다. 나 또 설할게 그냥.
어.
응, 해.
설해, 설해. 그래서 어차피 설 필요 없어.
설대 플레이 해라, 그냥. 둘 다 뽑 없다.
나 논란이 되겠지 설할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샤라. 나이스 일 대일.
나이스.
칠십.
와!
뭐야, 마샬, 뭐야!
뭐야? 샤라, 너 뭐야?
뭐야.
왜 그래?
샤라, 미쳤어, 너?
던져가.
뭐야, 이거?
샤라! 연덕아, 너
형 빨리
뭐야, 이거?
미쳤어?
빨리 빨리 칭찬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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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덕아, 나이스!
나이스. 어, 어땠어, 윤성아,
나이스.
세이브 두 번 했다.
어땠어?
세이브 두 번 했다.
윤성 그래도 슛 뚫었어.
나이스, 나이스.
야, 지렸다, 마샬.
마샬이 뭐냐, 이
할 거 하자, 천천히.
아 좋았다.
그냥 부담 없이 우리 오더 할 것만 하자, 오더 할 것만.
아, 근데 진짜 방심하지 말고 하자.
어, 방심하지 말고, 자, 무조건 딸 건 따야 된다, 우리.
어. 이거 근데 B 빨리 안 할 거면 홀 제발 두 명 와주면 안 되냐?
어, 홀 진짜 와줘. B 빨리 아예 안 할 거면 홀 와줘야 돼.
나 이거,
로, 로리 형이 가죠. 로리 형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나 진짜 사운드 다 듣는 거라 가지고.
나 반개 클리어 같이 시키자.
음.
간다.
아.
하나 둘 셋.
전화 끌려, 작업하지 마.
전화 없어.
작업하지 마, 정훈아. 빼봐, 빼봐.
비포.
작업하지 마.
야, 윤성아.
몰라, 맞은 거 몰라, 맞은 거 몰라.
전화, 아, 전화 끌려. 야, B 클리어, B 클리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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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야, B 원컷 갈게.
이 층 몰라.
B 가자. 이거 홀, 엇박, 어,
야, 바로, 어, 이거 가자, 그냥.
나, 나 오빠 갈게, 오빠 갈게, 오빠
기억자하지 마.
나 이 층
갈게.
야,
어, 엇박 가, 엇박 가.
어떻게? 이 층 이 층 가?
원컷 말고 그냥 가자.
이 층 가? 이
원컷
엇박 갈게.
층 가? 이 층 가?
어, 이 층 가, 이 층 가.
말고 그냥 가자.
하나, 둘, 고.
앵글클.
바닥 안 보이는데?
바닥클.
바닥클, 바닥클.
야, 바닥클.
야, 백창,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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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
나 이 층 클리어만 보고 있어.
야, 이 층 있다.
바닥 없는데? 방 한 대, 방 한 대, 방 한 대, 방 한 대,
중통단, 중통단, 중통단.
나이스.
방 한 대. 내가 설해줄게, 내가 설해줄게. 나 필이거든?
어, 설해봐. 상거리 안 나와. 일기포, 일기포, 일기포.
깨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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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
아,
개끝 있대, 개끝 있지, 개끝
깨끗 쓰나다. 깨끗 쓰나다.
스나, 스나,
있지.
샀다, 샀다.
일문 어디야? 어디야?
앞장단.
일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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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일문 라플.
방 있어, 방 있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한대, 일 번 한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필, 따, 따, 따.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전노 클리어 나왔었거든? 이거 전노 클리어 나왔었다.
어 잘했다 잘했다. 잘 잡았다 강윤성.
어, 나이스.
나이스, 강민성. 어,
어.
그냥 나 정석대로 한다.
그래, 그래, 그래.
그냥 패스 클리어.
어, 어.
나 그냥 칼 들고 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
가자. 하나, 둘, go.
비폭.
한 미리.
쇼, 나, 쇼 실각, 쇼 실각.
한 미리.
빠졌다, 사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스나 빠졌다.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 칠십, 이 층 클리어 칠십.
쪽 어디야?
스나 빠졌어, 스나 빠졌어.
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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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쐈다.
야, 애들, 애들, 머릿돌, 머릿돌, 머릿돌.
야, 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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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인자 따!
백업 느려, 백업 느려, 백업 느려.
나이스, 자리 먹어, 자리 먹어. 자리 먹어,
상처,
프레이 와리 없어.
정훈아.
아, 아, 미안, 미안, 일 번, 일 번, 일 번.
상처, 상처. 아, 야, 야, 왜 나와, 왜 나왔어?
어디야?
일 문에 창슛, 일 문에 창슛.
아, 미안.
야, 프레이 칠십이야.
나 자리 설해줄게, 설해줄게.
프레이 칠십.
아, 일 번 있었어, 일 번 있었어, 일 번 있었어.
자리 먹어봐.
일 번 있었어.
나 뺐다, 나 뺐어?
자리 먹어봐. 설해줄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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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폭
나,
얘네 폭, 폭 하나 있을 수도 있어.
있나? 야, 나 나 쓸 깡 볼게, 나 쓸 깡 볼게.
중통 나온 거 볼게, 이제. 나 손에 나왔다. 나 이미 나와있다. 이미 나와있다.
아, 삥 났다, 포.
이미 나와있다.
폭 하나 조심. 음.
야, 컨대폭.
숏다, 숏다, 숏다.
야, 애들 따다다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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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급발, 급발진 미안.
나이스.
급발진 미안.
나이스, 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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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아니, 현다가 니 맞은, 니 만약에 머리 가면 머리로 쭉 가라니까 슛 필요 없다니까?
빠져. 어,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어? 나 지금
아예, 아,
나 이 층 클리어 하나 잡았다.
나 머리로 가지 않았어, 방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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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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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나 머리로 쭉 갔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래?
어디 뽑 가줄까? 일기 뽑 가줄까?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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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나 아웃코스 가줄게.
현다가 내가 먼저 할 거야.
내가 아웃코스 가줄게.
나 폭 없다, 형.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아, 내 인코스, 인코스 내가.
하나, 둘, 고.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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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필, 이기 필, 이기 필 따길.
일기.
야, 저, 아니, 야,
방, 방따, 방따, 방필, 방필, 방필.
이기 땅, 이기 땅, 이기 땅, 이기
피십, 피십, 피십.
방필, 방필, 방필.
땅.
방따, 방따, 방따,
사기인가 삼기.
어이,
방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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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나이스.
야, 살할게, 내가 살할게.
서려봐, 서려봐.
폭 있다.
내가
깨끗다,
애들 폭 있다.
살할게.
깨끗다, 깨끗다, 깨끗다.
나이스.
나이스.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았대.
잡아도 돼. 설 이상한 설, 설이야.
스나 폭 있다.
잡아도 돼. 안 봐줘도 돼. 내 일문 나오는 거 봐줄게.
셋 다, 어, 셋 다 빠지지 마. 셋 다 빠지지 마.
어, 빠지지 마, 빠지지 마.
개끄스나, 개끄스나, 개끄스나다, 개끄스나다.
오케이, 내 일문 봐줄게, 일문 봐줄게. 백창 봐주던가, 동원이가.
아, 내가 보고 있어. 형 빠져, 형 빠져. 그냥 윤석 빠져.
와, 개오.
그럼 두 명 안 점었어.
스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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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거리 스나필.
나 일기 낚시할게. 나 일기 낚시.
백창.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방 안 죽었어. 네 발 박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중길, 쇼디. 다운.
나이스.
나이스!
이 대 이 대 이 대.
나 빼꼼 먹을게, 잠깐만.
이대, 이대, 이대.
쇼 찰게, 쇼 찰게.
나 빼꼼이야.
다운.
가준성!
네.
하준성 뭐야?
아, 다 했다, 진짜로.
하준성 뭐야? 어, 뭔데?
야, 이제 이기기만, 이기기만 하면 된다.
아, 막자. 아, 막으면 돼. 아, 진짜 끝내자. 여기서 끝내야 돼.
아, 진짜 여기서
이기기만 하면 돼.
제발,
끝내자, 진짜.
여기서 끝내야 돼.
어, 여기, 어, 여기서 끝내야, 여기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얘들아. 여기서 끝내야 돼.
음.
여기서 끝내자.
로리가 앵글 올- 올래, 그럼?
내가 갈게.
이럴 거면 백창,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깨끗복 다운, 쌌다.
사다운.
나이스, 샀다, 샀다.
건너 클리어 나가자.
야, A 막을게.
와봐.
어.
와볼래? 건너 클리어 가자.
A 막을게.
하나, 둘, 고.
하나, 둘, 셋. 안 보여.
어디야, 오동형?
나 백창이야, 백창.
어, 백창이야? 나 삼거리야.
디귿자
A 진짜 막아.
그러면은 너 끌어당기, 나가지 말고 그냥 끌어당겨.
반이, 디귿자 반이, 디귿자 반이.
어.
현덕아.
나이스.
삐다운, 삐다운.
나이스.
나 필이거든? 어디 봐줄까?
끌어당겨.
개급 볼까?
나 삼거리 폭대기였어.
이렇게 볼래?
어, 봐봐, 봐봐.
어, 내가 개급 볼게.
연막 볼까?
나, 나, 나 앵글이다, 앵글이야, 앵글이야, 나 앵글이야.
아, 둘 앵글 둘이야.
A 진짜 막아줄게.
앵글 둘이야, 우리.
비에이치 말 맞춰. 비에이치 계속 말 맞춰.
나 개끄해?
말 맞춰.
박스의 필, 박스의 필. 삐꾸들, 삐꾸들, 삐꾸들.
클리어 나가지 마.
개급 개급 삑!
삐뽀, 삐뽀, 이 층, 이 층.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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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와리!
와리필, 와리필, 아, 뭐네들, 와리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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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라,
앞장 지른다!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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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와리피라, 와리 피딱이라, 와리 피딱이라.
피 들어왔다. 피 들어왔다, 피 들어왔다. 이것도, 이것도 따.
얘 어디야?
나이스!
나이스. 현동아, 머리 뽕 하나 깔 테니까 하나 더 올래?
나 일벽이야, 나 일벽이야.
쳤다, 쳤다.
삐꾸 하나, 삐꾸 하나.
나 일벽이야. 들어온 거 없어, 들어온 거 없어.
야, B, 션 오픈해, 오픈해.
머리 갈래?
벙커 앞에, 벙커 앞에.
비에이치 막아, 비에이치 막아.
전난아래 일기, 일기,
머리 한,
따, 따,
일기, 일기.
머리 한 볼게, 머리 한 볼게.
따, 따, 따.
션 막아줘, 션 막아줘.
바닥 안 보여, 바닥 안 보여.
보고 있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션 막아줘. 머리 한 볼게, 머리 한 볼게.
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머리 한 볼게.
삐롱 하나, 삐롱 하나 있다, 삐롱 하나 있다.
이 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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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따.
클리어 나가지 마. 머리 한 막아줄게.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삐꾸 땅.
얘 몰라, 얘 몰라. 아, 들이대지 마, 들이대지 마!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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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들이대지 마, 씨. 들이대지 말라고.
가면 안 돼?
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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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가면 안 돼?
아, 가지
가면 안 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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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아.
말라고, 가지 말라고, 씨발.
알았어, 안 가, 안 가, 안 가.
달진노,
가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달진니은, 달진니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알았어, 알았어. 여기 있어, 여기.
안전하게 해봐. 어.
어,
아, 이거 일 문 지르는 거 조심하라니까. 아, 까비, 까비.
어.
깝다.
아,
까비다, 까비다.
따자. 우리 설레지.
이 층, 이 층, 이 층 많다. 이 층 둘, 이 층 셋, 이 층 셋인가, 이 층 둘인가.
반개 온다, 반개 온다.
삼거리,
아웃코스, 아웃코스, 샀다,
이층 하나, 이층
삼거리, 삼거리 일기.
샀다, 샀다.
하나, 이층 하나.
일기 둘, 일기, 일기, 일기,
어리, 어리, 땅.
일단.
일기, 일기.
일기, 일기,
피 칠십,
이게,
일기래, 일기래.
일기 칠십.
이게, 아, 이, 이, 전화를 미안, 미안, 미안. 피칠십, 피칠십, 피칠십.
칠십.
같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로리.
얘네 계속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어.
얘네 계속 이런 식으로 한다고. 긴장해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나 삼거리 시즈 보면 왔어.
야, 이거 반개 클리어 나가자.
A들, 스나반샷.
패스 몰라.
하나, 이 층, 이 층도 하나 더.
하나, 따, 따, 따.
나이스.
A들.
머리 깼다, 머리 깼다, 윤성아.
비에프 하나, 비에프 하나 있다.
A 머리 기억장애, 기억장애. 머리 안 왔어, 머리 안 왔어.
쇼도펑이야, 쇼도펑이야.
기억장애 순한 거 같은데?
비에프 한 대. 비에프 있다, 반이. 비에프 반이.
쇼도 안
기억장애 순한 거 같아.
나 기억자야, 나 기억자야.
났어, 쇼도 안 났어, 쇼도 안 났어.
비에프
오케이, 오케이. 나 머리 한
머리,
반이, 비에프 반이.
번 볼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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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있다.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왔어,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질른 거 반샷.
머리 딴.
나이스.
어, 로리 형 타이밍 좋았다, 우리.
잘 막았다.
응, 잘 막았어, 방금.
말 맞춰.
이포 하나 더, 일기포.
피포 하나 더, 피포 하나 더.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아.
잘리툴 폭 같다.
폭 두
내가 삐 갈까?
응.
개, 폭 두 개 터졌다, 이거.
아, 윤성아, 너 가봐.
내가 갈게. 너 삼 밀리미터 찍던가.
형 바닥 볼 거야? 어디 볼 거야?
어, 바닥 볼게.
나 바닥 보고 있어.
삼 밀리미터 찍어봐.
우리 지금 앵글백 창인데?
야, 반개 클리어 지금 둘 나갈래?
어, 나 빼, 바닥 나왔어.
일문백사인데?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아까 했다, 근데 그거.
하나, 둘, 고.
어, 삼 밀리미터 봐.
반개둘, 반개둘. 둘
나이스!
나이스!
뽀뽀뽀뽀뽀뽀뽀!
이거 들어왔다. 이거 들어왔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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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삐 들어왔대, 삐 들어왔대, 일기.
일기.
일 점 오, 일 점 오, 이기 다운, 이게 일 점 오, 이게, 이게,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일 점 오. 일기 스나까지, 일기 스나까지, 일기 스나까지, 일기, 일기, 와리, 와리. 와리 안
이 층에 일기,
더.
왔어. 와리, 와리, 사, 상거리 폭.
이 층에 일기.
와리 상거리 폭. 일 점 오 스나였어.
아, 기다려봐. 나 중통 가는 중. 나 중통 가는 중.
어, 저도 가봐. 이거 클리어 나가자.
응.
사운드.
일 점 오. 이기.
나이스!
나이스.
와, 개지렸다, 진짜.
나이스, 가진성.
와.
오, 나이스, 정훈.
아니, 얼마나 해줘야 되냐, 얘들아, 진짜.
와.
나이스, 정훈이.
네. 폭 하나 깎게.
A들, 스나 반샷.
A 가봐.
A들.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어, 나
셔도
이 층 개크폭 하나 더, 이 층
머리 한번 볼게,
바로 들어가.
나
개크폭 하나 더.
머리 한번 볼게.
상처야, 상처야.
스나 반샷.
셔도 안 났어, 셔도 안 났어.
머리 한 보는 중.
안 나왔어. 나 상처 뺐어, 상처 뺐어.
셔도 안 났어.
정원이 A 오던가.
와리
정훈
A 가는 중.
있었다.
A 와볼래? 쇼클리어 같이 시키던가.
어, 관리 같이 클리어해봐.
쇼트 같이 시키자.
가자.
스나 반샷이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고.
슈들리.
일단.
나이스.
스나 반샷. 머리 한, 머리 깎게.
삐 들어온 거 없어?
머리 한 볼게.
B 가는 중, B 가는 중, 나 B 가는 중.
머리 한 볼게.
이 층 안 보여, 이 층 안 보여.
삐 들어온 거 없어.
머리 한 번, 나 숏 오픈으로 봐도 돼. 나 머리 한 볼 거야.
패스, 에, 패스 몰라. 나 피해라.
어.
슈팅, 슈팅, 슈팅 했어.
A 가는 중, A 가는 중.
머리,
받아,
패스
에이, 나, 나,
머리.
받아.
몰라, 패스 몰라.
머리.
야, 나 슈팅 나온 거 몰라. 조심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오동이 개크 돌래?
에, 현다, 너도 가봐, 형.
숏
나 개크
오동이 개크 돌래?
나온 거 모른대.
갈게.
쇼딩클, 쇼딩클.
머리 한 보는 중.
야, 비에프 스나 조심, 이거.
어. 스나 반샷이야.
쇼다 하나 더, 자일루스, 자일솔.
나 이거 방 갈게, 이거.
스나 반샷이라고.
A 갈게.
피딱일 다운.
에이, 스나도 있었어.
나이스, 정훈이.
스나도 있었다. 스나도 있었어.
나 방이야, 나 방이야.
로리야, 나 옆에 있어, 나 옆에 있어.
앵글 몰라.
너 빠지던지, 로리.
스나도 있었어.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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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현나.
나 머리 한 볼게.
피따길, 다운.
얘 반샷, 얘 반샷. 얘 반샷이었어. 야, 머리길, 머리길, 머리길. 방금 머리길. 방금 머리길.
쇼다, 쇼다, 쇼다.
방금 머리길이었어.
다운.
나이스.
일라, 일라.
매치, 매치.
에, 일라, 일라, 일라.
일라, 야, 매치다.
얘들아, 매치다.
여기서 진짜
아, 일라, 일라 하나 막자, 일라 하나
어, 가자, 가자, 일라.
매치야.
막자, 일라 하나 막자, 일라 하나.
점프했다.
삼십 초에 가자. 아, 사십 초에 가자.
우리 전노 클리어다, A 조심.
왼벽.
왼벽, 왼벽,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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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면들, 전면들,
하나, 둘, 셋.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비롱클,
전면들, 전면들, 전면들.
보여.
비롱클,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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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야, 나 이 층 몰라, 이 층
A 하나
이 층 조심, 이
몰라.
더.
층 조심. 아니, 봐야 돼, 이
아, 이 층 봐줘, 이 층
A 더,
층 봐야 돼.
봐줘.
A 더.
이 층 봐줘.
이 차 안 봐도 돼, 이 차 안 봐도 돼.
소다포, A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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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들.
나 중통, 나 중통.
에이, 몰라, 뭐, 쇼딘 몰라, 쇼딘 몰라, 쇼딘 몰라.
A들.
나 중통.
말 맞춰, 말 맞춰.
나 A 가는 중, 나도 A
A들이었어.
저 나온 거 없어.
나
가는 중.
돌리는 것도 조심해, 돌리는 거.
중통, 나, 어, 나 삐 볼게, 나 삐 볼게, 삐 볼게.
돌릴 것 같은데, 이거.
쇼총 쏴볼래?
롱 나가볼까?
어, 나가봐, 나가. 쇼딘 클.
정면클 돌렸다.
이거 삐, 삐
다 돌렸다. 다 돌렸다.
돌린 거야, 이거
나 삐갈게.
이 층만, 폭
돌린 거야, 이거.
나 삐갈게.
까, 비폭 까버려, 그냥 짧게.
아예 삐, 삐 까봐.
깠어, 깠어. 맞은 거 몰라.
정, 정면클, 정면클.
에이, 혼자 봐. 지금 나 중통 앞. 들어오는 거 보는 중.
정면클.
나 중통 백업이야.
삐꼬, 삐꼬 스나, 삐꼬 스나, 삐꼬 스나, 삐꼬 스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라플 한 대 더, 한 대 더.
하나. B다, 이거.
나이스.
B다.
인코스 한대, 인코스 한대. 아, 삐꼬 스나까지.
B다.
인코스 일기, 야, 인코스에
삐코스나 인코스 아니야?
아, 예.
삐꾸 일기, 인코스에 일기, 일기, 일기.
나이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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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너 어디야?
일기, 일기, 일기.
여기, 여기.
나, 나 백창이야. 기다려봐.
갈 때 말해, 갈 때 말해.
백창, 나 백창이야. 백창 기어가는 중. 가자.
설했다.
고고고, 나 가자. 전남이.
전남밑.
피했고, 피해. 다운.
B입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얼마.
어, 권총 왜 이렇게 잘해?
들어가자. 나이스, 가준성.
좋았다. 라이트 정훈에 김성희도 나이스.
잘 막았다.
나이스.
끝내자, 끝내자.
천명대보 까봐. 자리 먹어. 자리 먹어,
딱, 하나.
나이스.
야, 오십, 오십, 오십,
자리 먹어.
위아래 나가자.
오십.
나이스, 씨발, 간윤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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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수고했다, 얘들아. 가준성.
씨!
가준성.
아!
한 글자 가준성, 한 글자
가준성.
와!
가준성.
간윤성.
외쳐, 가준성.
아.
아.